안녕하십니까, 차사랑입니다. 에어컨 냄새 나는 차들이 계속 주문이 들어옵니다. 예, 지금 제가 스포티지를 에바크리닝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차 차주님께는 정말 애착이 엄청 많은 이제 그런 그 차주님이시거든요. 왜냐면은 한 삼, 사 년, 사, 오 년 전, 뭐 정확하게 언제는, 언제인지는 모르겠는데, 그 베르나, 기억하, 뭐 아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베르나라는 그 현대차가 있었어요, 예전에. 그 베르나를 저한테 시트 싹 드러내고 하는 실내 클리닝하고 또 내시경 에바 클리닝을 했던 그런 차주님이시거든요. 그 베르나를 제가 지금까지 딱 한 번 해봤어요. 그러니까 딱 한 번 해봤던 차고, 또 앞으로도 또 해볼 기회가 있을런지 모르겠지만은, 그 베르나라는 차를 수년 전에 저한테 실내 클리닝, 에바 클리닝 했던 차주님이신데, 그, 그 차를 아직도 갖고 계십니까? 여쭤봤더니 안타깝게도 예, 파셨다 그러더라고요. 기아차 스포티지 차량입니다. 이렇게 blower 모터하고 히터장 요 센서를 탈거했어요. 이게 요 안에 전자기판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탈거하지 않고 작업을 하다 보면은 안에 물이 들어가거나 하면은 쇼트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가급적이면 탈거하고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풀어낸 피스는 이렇게 따로 히터장 센서를 그 체결하고 있던 피스하고 그 다음에 blower 모터를 체결하고 있던 피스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. 이 blower 모터, 이 모터하고 팬을 여기 원래 이렇게 체결되어 있던 건데 분리를 했더니 이 안에 검붉은 그런 이물질이 잔뜩 끼가 있죠. 이거는 요 blower 모터가 고속으로 회전하면서 안에서 금속 그 먼지가 발생해요. 그것이 이렇게 찌드는데, 여기는 생각보다는 먼지가 별로 없죠. 약간 그냥 뿌연 정도인데, 이 정도면은 실내 순환 모드로 많이 사용을 하면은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. 외부에서 공기가 안 들어오니까 먼지가 많이 안 들어오죠. 그러니까 그 연식에 비해서 여기가 깨끗한 차들이 지독한 악취가 나요. 팬이 깨끗한데 왜 지독한 악취가 나냐고요? 그만큼 외부 공기가 안 들어오고 환기가 안 되고 해서 에어컨 안에가 밀폐되고 썩었다는 얘기입니다. 이제 부품 탈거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여기 blower 모터를 드러낸 요곳으로 요 안으로 이제 바람이 들어가는 통로거든요. 여기로 내시경 카메라를 딱 집어넣고 세척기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blower motor를 내린 곳으로 내시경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갔죠. 내시경 카메라를 넣으면 모니터에 이렇게 에바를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내시경 카메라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에바가 수많은 이렇게 구멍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이 구멍 속에 이물질이 포집이 되어 가지고 썩고 곰팡이도 펴요. 에바 클리닝은 이 구멍 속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그런 작업입니다. 자, 이제 세척기가 들어갑니다. 세척기를 집어넣을 때 저 안쪽 끝까지, 저 안쪽 끝까지 그 집어넣을 수 있어야 깨끗하게 세척을 할 수 있어요. 에바 클리닝을 잘하는 데하고 못하는 데하고 큰 차이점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. 이 파이프하고 에바하고 사이에 틈이 너무 좁아요. 그 틈새로 세척기 노즐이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각을 정확하게 맞춰서 집어넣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예요. 여기에 살랑살랑 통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못 만들면은 요 파이프 뒤쪽은 아예 씻을 수가 없게 되겠죠. 노즐이 일자로 탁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구부러져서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구부러져 구십 도로 꺾어서 구부러져서 들어가다 보니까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처박는 거죠. 이쪽 벽에 박고 이쪽 에바에 박고, 그래서 저 안에를 다 집어넣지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예요. 근데 이렇게 아주 좁은 틈새까지 각을 정확하게 맞춰서 이렇게 휘어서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서 살랑살랑 이런 좁은 틈새를 통과할 수 있도록 노즐을 굽힐 수 있는 정도라면 이제 그 정도는 돼야 이제 돈을 받고 일을 할 수 있는 정도, 뭐 전문가랍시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이제 친환경 세정제를 구멍 속에다가 도포를 해가지고 때라든지 곰팡이를 불려줍니다. 이렇게 세정제를 도포하면 차 밑으로 이렇게 줄줄줄 흘러내려요. 여기다가 바가지를 이렇게 딱 받쳐 놓는 거죠. 에바에 세정제 발라놓고 때가 뿌는 동안에 이 blower motor 이 팬 클리닝을 했어요. 깔끔하게 됐죠. 이 blower motor는 세척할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는 것이에요. 사실은 이게 냄새가 나거나 곰팡이가 피거나 썩는 것도 아니에요. 왜냐하면 팬이니까. 세정제를 에바에 도포해놓고 뿌는 동안에 한 오 분 십 분 동안 세척을 깨끗하게 하면 저게 시각적 만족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노는이 이제 씻어드리는 그런 부분이고 시각적인 만족을 주는 그런 요소에 불과한 거지. 자, 이제 세척이 진행이 됩니다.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파이프 밑으로 살랑살랑 왔다 갔다 하죠. 아주 부드럽게 자연스럽게. 밑으로는 이렇게 물이 막 쏟아집니다. 온 사방 산발적으로 막 떨어지죠. 프레임을 막 씻어내리니까 그래요. 아랫부분도 이렇게 딱 모서리를 씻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위쪽, 아래쪽, 앞쪽, 뒤쪽 다 빈틈없이 다 씻을 수 있겠죠.
아, 이제 첫 뗏물입니다. 약간 누렇기도 하고 이제 연두색 같기도 하고. 에어컨에서 아무리 지독한 냄새가 난다 해도 이 씻어낸 뗏물 색상하고 별 관련이 없다고 봐야 돼요. 어떤 비례하지 않는다. 뗏물 색상하고 냄새하고는. 지독한 악취가 나는데도 씻어보면은 거의 생수나 다름없는 수준의 그런 그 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썩어서 냄새 나는 그런 이물질이 꼭 뭐 시커먼 색이나 뭐 진한 유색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. 무색도 많이 있어요. 지독한 악취가 나면서도. 물이 정확히 수직으로 분사가 되고 있죠. 그리고 세척할 때는 이렇게 바짝 갖다 붙여서 이렇게 쏩니다. 그래야 구멍 속을 확 깨끗하게 씻어버릴 수 있으니까. 수년 전에 저한테 베르나 차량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실내 클리닝과 에바크리닝을 했던 고객님이 또 저를 불러주셔서 와가지고 스포티지 차량 또 에바크리닝 잘하고 돌아갑니다. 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